오늘 두 번째, 오늘 이제 후반부를 보겠습니다. 그렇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마음은 두려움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두려움을 끌어안고 살아갈 이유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 주시지 않는 것을 우리가 가슴에 품고 여러분 살아서는 안 되는 거죠. 그런데 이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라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단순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얘기한 것이 아니라 두려움을 이기는 방법을 우리에게 여러분 알려준 거예요. 그 두려움을 이기는 세 가지 강력한 무기가 있는데 그게 바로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 가지 무기를 이 제대로 우리가 장착을 하게 되어질 때 그때 우리는 이 두려움을 이기고 나아간다는 거예요. 디모데 자신도 상당한 두려움을 가질 수밖에 없었지만 디모데만큼 훌륭한 목회를 잘 감당한 사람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러니까 디모데에게도 자기가 살아가고 자기가 감당해야 될 그런 그 책임이 자신의 연약함에게도 있었고 또 시대적으로도 압박하는 것이 있었고 참 안팎으로 감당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이런 참 두려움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두려움이 아니라 그것을 극복하고 이겨나가고 놀라운 승리를 거뒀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여러분 그, 어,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 세 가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 능력이 됩니다. 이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에서 말하는 무슨 재능, 뭐 돈, 또 무슨 인맥, 명성 이런 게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듀나미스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듀나미스라고 하는 것은 세상에서부터 오는 힘이 아니라 하늘로부터 오는 힘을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이 듀나미스 그러면 여러분 딱 떠오르는 게 우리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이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여기서 이 능력, 여기 바로 듀나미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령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두려움을 이기는 능력이 성령이 임하실 때 여러분 나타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령이 충만할 때 여러분 생기는 가장 큰 변화가 뭐냐? 담대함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두려운 마음에서 담대한 마음으로 바뀌는 것이 이게 성령이 충만할 때. 여러분 이 담대함이 있어야 막힌 담을 여러분 뚫고 전진할 수 있다. 장벽을 여러분 뛰어 넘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고난 중에서도 계속 믿음을 지키고 환난 가운데도 우리가 즐거워할 수 있는 은혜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 어, 환난 가운데서 즐거워할 수 있는 것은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여러분 소망을 이루고 그 소망이 헛되지 않은 줄 알기 때문에 이것을 극복하고 이겨나갈 수 있는 은혜가 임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령의 기름 부음, 이 성령의 충만함을 우리가 사모할 수밖에 없는 것은 우리에게 찾아오는 수많은 이런 두려움들을 우리가 능히 극복하고 전진해 나아갈 수 있는 것이 이 하늘에서부터 오는 권능, 이것이 임하면 여러분 사람에 대한 두려움, 환경 앞에서 찾아오는 이런 두려움, 여러 가지 찾아오는 이 두려움을 뛰어넘어서 감당해 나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려워서 주저하지, 주저하며 하지 못했던 일들도 성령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게 되어지면 그러면 얼마든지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계속해서 이렇게 성령의 충만함을 구해서 두려움이 아니라 담대함을 가지고 우리가 나아갈 수 있도록, 또 장벽과 한계를 뛰어넘으면서 영적인 지평을 넓혀갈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려움을 넘어서는 첫 번째가 바로 이 능력이다. 성령의 능력이다. 성령의 권능이다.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가 성령의 권능을 여러분 사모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성령님은 사모하는 자에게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구하고 찾고 두드릴 때 하나님께서 좋은 것을 주시는데 그 좋은 것이 우리 속에서부터 여러분 성령을 주셔서 모든 일들을 감당해 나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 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두 번째가 뭐냐? 사랑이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 여러분 사랑이 두려움을 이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두려움에는 여러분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이 사랑이 여러분 사랑 안에 이 두려움이 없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여러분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근데 이 사랑이 에, 두 가지 형태로 나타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두 가지 방식으로 우리에게 이 사랑이 나타나는데 뭐냐면 누군가를 뜨겁게 여러분 사랑할 때 그 사랑 속에 엄청난 힘이 나온다라고 하는 거예요. 또 하나는 누군가에게 오, 이게 엄청난 사랑을 받게 되어질 때 그때 여러분 자신감이 생기고 힘이 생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두려움을 내어쫓는 강력한 힘은요, 내가 누군가를 이렇게 사랑할 때, 그리고 사랑을 여러분 받을 때 그런 두려움을 넘어서서 그 두려움을 정복하고 두려움의 산을 평지로 만들면서 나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누군가로부터 사랑을 받는데 우리가 누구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거예요. 엄청난 하나님의 이 사랑을 자기 아들을 희생하여 죽여서라도 여러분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에게 복 주시고자 하는 그 하나님. 우리 야곱의 인생만 봐도 그 야곱의 인생 가운데 그 중요한 순간순간마다 계속해서 하나님이 찾아가셔서 그에게 복을 주시고 그와 함께 하시고, 이건 하나님이 그를 향한 사랑을 나타내 주는 거죠. 그런데 그 우리는 십자가를 통해서 그것보다 훨씬 더 놀랍고 강력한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은 중도에 포기하는 일이 없어요. 한번 택했다면은 끝까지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예수님께서 자기 제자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고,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이 사랑이 멈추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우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면 우리 안에 영적인 자존감이 회복되어지고 모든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것이 떠나가게 되어지고, 또 하나 우리가 여러분 주님을 여러분 이렇게 미치도록 사랑하는 그 마음을 가지면 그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우리로 하여금 불가능한 것을 여러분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바울이 왜 이렇게 만 육천 킬로미터나 되는 어마어마한 거리를 걸어다니면서 복음을 전했느냐? 그 주님의 사랑이 그 속에서 역사하니까 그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며 영혼들이 구원받기를 원하는 그런 강력한 여러분 마음이 있으니까 그렇게 헌신하는, 그건 그 마음속에 뭐가 있는 거냐? 그 마음속에 여러분 사랑의 불덩어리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엄청난 사랑을 받고 그 사랑을 나누는 사람에게 그 사랑이 그 가슴 속에 여러분 차오르고 할 때, 그때 여러분 이 두려움을 내어쫓고, 사랑만이 두려움을 여러분 이길 수 있는 능력이요 파워니까, 우리가 주님을 볼 때 그 십자가의 사랑, 그 복음의 능력, 그거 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그 아가페적 사랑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랑에 사로잡히면 이게 두려움을 넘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두려움의 산을 여러분이 평지로 만드는 가장 강력한 이런 능력이 바로 사랑이라는 거예요. 사랑은 그 한계를 초월하잖아요. 하늘의 영광을 버리고 여러분 이 땅까지 여러분 오셨고, 또 죽음의 자리에까지 여러분 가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이런 게 그 예수님의 심장 속에는 우리를 향한 여러분 흘러넘치는 사랑이 있는 거예요. 그냥 미친 듯이 사랑하는 그 사랑 외에는 다른 것을 생각하지 않는 그 마음이 있기 때문에 두려움을 넘어서, 여러분 십자가를 져야 될 때 얼마나 두려운 마음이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두려움이 있는 거하고 그 두려움에 주저앉는 거하고는 다르죠. 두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그 사랑의 능력이 그 두려움을 여러분 떨치고 전진하게 만드는, 사랑은 자신에게 다가오는 모든 고통을 끌어안고 전진하는 파워, 힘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여인은 약해도 어머니는 강하다라고 하는 것이 자식을 향한 그 사랑의 마음이 있으면 감당하지 못할 일들도 감당하게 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사랑의 마음, 그렇죠? 사랑에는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그 사랑에 사로잡히면 그 두려움을 떨쳐버린다는 거예요. 두려움을 내쫓아버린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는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라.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내 하나님을 사랑하라. 여러분 무슨 뭐 하나님이 사랑을 받지 못해가지고 어? 나를 사랑해줘라 이렇게 이야기하겠어요? 아니에요. 하나님을 사랑할 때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믿음이요, 그 여러분 그 사랑이 사람 속에서 어떤 엄청난 열정을 불러일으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목숨을 다해 사랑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 사랑할 때, 여러분 하나님 무슨 사랑받지 못해가지고 사랑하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이 그 가슴 속에서 일어나게 되어질 때 이런 불같은 여러분 이 사랑이 죽음보다도 강하게 되어지고 그 사랑이 자신의 한계와 연약함을 초월해서 두려움을 내어쫓고 여러분 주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자리로 가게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두려움을 내어쫓는 이거 강력한 무기가 뭐냐? 사랑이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이 새벽에 기도하면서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더 강력하게 체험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주님을 더 뜨겁게 여러분 사랑하는, 우리가 이 새벽 기도하면서 다른 기도의 응답도 물론 여러분 이루어져야 되겠지만 내 가슴 속에 여러분 주님을 사랑하는, 주님을 사랑하지 않고 우리가 여러분 이 세상에서 뭘 사랑할 수 있겠어요? 주님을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은요, 다른 뭐 어떤 것도 여러분 사랑할 수가 없는 거예요.
주님을 사랑하는 이 불타는 사랑이 우리 가슴 속에 있으면 여러분 못할 일도 없고 감당치 못할 일도 여러분 없는 줄 여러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심령 가운데 우리를 사랑하신 그 주님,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신 그 주님, 그 주님을 더 뜨겁게 사랑하는, 더 불같이 우리가 여러분 사랑하는 그런 여러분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속에 있는 모든 두려움들이 여러분 떠나가는, 두려움을 쫓아내는, 이 두려움으로 우리가 위축되어져 가는 이런 것들을 다 여러분 제압하고 다시 한번 영적인 활기를 가지고 여러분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날 미치도록 사랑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한다면 우리가 두려워할 게 뭐냐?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또 지금까지 인도해 주시는 에벤에셀의 하나님, 지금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 우리 앞에 모든 것들을 예비하시고 나아가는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여러분 나아갈 때 하나님의 그 사랑에 붙들리면 우리의 여러분 한 인생도 여러분 주님의 승리를 누리고 두려움을 내어쫓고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전진하는, 또 성장해 나아가는, 성공하는 그런 인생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뭐냐면 절제하는 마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절제하는 그 마음이 두려움을 이길 수 있다. 여러분, 두려움이라는 게 언제 생기는 거냐? 자기 능력을 초월해서 뭔가를 하려고 할 때 여러분 거기에 여러분 두려움이 찾아온다는 거예요. 이게 자기 욕심이 너무 여러분 과해가지고 여러분 그것으로 인해서 사람이 자기가 이게 할 수도 없고 하는 이런 일들을 이게 절제하지 않은 상태에서 나아가면 그것이 두려움을 찾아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슨 일을 시작하고 계획하고 갈 때 우리가 하나님께 진지하게 여러분 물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너무 과하지 않도록, 예? 이 너무 과한 것 때문에 여러분 찾아오는 두려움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감당할 수 있을 그만큼을 하나님 앞에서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이 절제의 마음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내 욕심이 자꾸 이렇게 차오르면 그게 불안과 두려움을 가져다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수준에 맞는, 또 우리 형편에 맞는 그런 일을 할 때 우리는 두려움과 불안을 넘어서서 나아갈 수 있다. 마음도 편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하나 꼭 생각해야 될 건 뭐냐면, 진짜 우리가 내가 진지하게 기도를 했는데 이건 내 욕심이 아니라 정말 진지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내 능력을 초월하고 내가 감당하기에 참 버거운 일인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를 주시고 그러면요 우리가 그것을 여러분 감당해 나갈 수 있어요. 무조건 절제한다고 해서 평안한 것만 아니에요. 이게 진짜 내 욕심인지 아니면 이거 정말 하나님의 뜻인지, 이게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시고 명령하신 거라고 한다면요, 아무리 큰 일이라도 아무리 내 능력을 초월한 일이라도 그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내 마음속에 일어나는 욕심이요 또 내 정욕으로 일어나는 이런 일이라고 한다면 그거는요, 이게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그게 우리 가운데 나중에는 불안과 두려움을 여러분 가져다 주는 거예요. 문제는 내 능력에 맞느냐 안 맞느냐를 넘어서서 이게 정말 하나님의 뜻이냐 하나님의 원하시는 것이냐. 그런데 그런 거는 우리 인생 가운데서요 이렇게 많이 일어나지 않아요. 하나님이 늘 그러지 않아요. 평상시 같은 경우는 그냥 우리 수준에 맞게 우리 형편에 맞게 우리가 너무 과하지 않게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나 어떤 경우는 특별한 경우 같은 경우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아 이건 내가 하기에 참 불가능한 일인데 내가 하기에 참 어려운 일인데 라고 할 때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면 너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어? 너는 담대하라 하면서 나아가는 거죠. 그러나 평상시 같은 경우는 우리에게 절제하는 마음을 주셔서 너무 과한 것 때문에 과한 일들을 하려고 하고 자기 능에 미치지 못한 일을 하려고 하다가 애를 쓰고 그것 때문에 여러분 무너지는, 그것 때문에 두려워하고 불안, 하나님 그런 거 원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잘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기도한다고 할 때 무조건 막 불가능하다고 하는 것들을 막 도전하고 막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내가 어떤 부분에서는 절제를 해야 되는 부분인지 어떤 부분에서는 과하게 하지 않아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잘 여러분 판단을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정말 이거는 나한테는 어려운 거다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이 계속해서 말씀을 주시고 감동을 주시고 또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확고한 그런 마음을 주시면 그건 어려워도 감당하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앞서 행하시면서 가는 거예요. 그러나 평상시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절제하는 마음을 주셔서 이것들이 너무 오버하지 않도록, 너무 과유불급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 여러분 우리가 막 성령의 능력을 받으면 막 뭐든지 다 할 수 있을 것 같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다 나름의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때로는 절제하고 그리고 또 하나님 앞에서 신중한 마음을 가지고 이거 내가 지금 해야 되나 아니면 이건 지금 추진을 해야 되나 이건 이거는 나 혼자 해야 되는 건가 아니면 다른 사람에게 맡겨도 되는 건가 같이 해야 되는가 이런 여러 가지를 여러분 분별을 하는 거죠. 영적인 분별력. 성령은요 우리에게 분별력도 주세요. 능력도 주시지만 어떻게 해요? 우리에게 분별력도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들을 지금 시행해야 될지 나중에 시행해야 될지 좀 기다려야 될지 지금 밀고 나가야 될지 이런 것들을 알려줄 수 있는 게 뭐냐면 성령의 지혜잖아요. 이게 분별력을 갖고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능력도 있고 사랑도 충만하지만 그게 여러분 절제하는 마음이 있을 때 그것이 영적으로 조절이 되어져 가지고 이 두려움을 떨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얘기해 주는 거죠. 그러니까 참 얼마나 이 현명한 이런 우리에게 말씀이냐 이거예요. 예, 하나님의 능력을 받고 두려움을 떨치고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거해도 우리에게 최종적으로는 어떻게 해요? 이게 절제하는. 그 성령의 마지막 열매도 뭐예요? 이렇게 절제할 수 있도록. 그래서 이게 절제가 되지 않아서 너무 이렇게 막 과하게 너무 이렇게 가게 되는 그런 것도 나중에는 피해를 볼 수 있고 그게 두려움에 사로잡힐 수 있고 불안한 마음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막 좋다고 해가지고 막 자기 자신의 그것들을 한계를 넘어서 가지고 막 이렇게 여러분 하면은 그게 나중에는 다 이런 무거운 짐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운 마음이 아니라 우리에게 이렇게 그 사랑과 또 우리에게 능력과 또 우리에게 절제하는 마음을 주셨는데, 하나님 우리에게도 이렇게 성령의 능력으로 두려움을 내어 쫓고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또 주님의 이 사랑받는 이 마음을 가지고 가시되 우리에게 이 절제하는 마음을 잘 가지고 가서 두려움을 내어 쫓고 담대하게 주의 일을 이룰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두려움의 산을 여러분 넘어서 두려움의 산이 무너지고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시온의 대로를 걷는 탄탄대로를 걸어갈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도 우리 주여 우리 하나님 간절히 부르면서 하나님 우리에게 이 두려움이 산이 떠나갈지어다. 내 안에 있는 이 두려움과 불안의 산이 떠나가고 하나님의 성령과 이런 성령으로 말미암은 능력과 사랑으로 절제의 마음으로 우리가 능히 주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또 우리에게 있는 모든 하나님의 이 삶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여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